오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 첫 새벽에 이렇게 함께 예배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유튜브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악을 대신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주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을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 머리에 가시 면류관 쓰시고, 우리가 만지지 말아야 될 걸 만졌기 때문에 예수님 양손에 대못이 박히셨습니다. 우리가 가지 말아야 할 것을 갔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양발에 대못, 지난주 담임 목사님께서 큰 못 보여주셨죠? 조그만 못이 아닙니다. 큰 대못, 어마어마한 그 대못이 우리 양발에 박히셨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옆구리와 심장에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다 흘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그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정말 이 새벽에, 주일 새벽에 부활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활의 능력, 역사적으로도 봤을 때는 한치의 오차가 없는 역사적 확실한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주님을 우리는 믿고 있고, 오늘 그 부활절, 그 영광스러운 부활절 가운데 오늘 우리는 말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우리가 한 주간을 기준으로 볼 때 오늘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주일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렇죠? 주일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어렸을 때 주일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몰라서 왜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하나 궁금했었습니다. 하지만 너는 그것도 모르냐고 핀잔을 들을까 봐 누구에게도 묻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주일이라는 말이 주의 날이라는 뜻이라는 것과 예수님께서 일요일에 부활하셨기 때문이라는 이 날을 그렇게 부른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주일에 대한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그런데 동양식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은 한 주간의 순서가 어떻게 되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되죠. 우리 동양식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하지만 서양식으로 하면은 주일인 일요일이 한 주의 맨 앞에 옵니다. 그러니까 한 주간을 열심히 일한 후에 한 주의 마지막 날 안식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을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면서 예배를 드린 다음 한 주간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주일은 성도들에게 한 주간 동안의 일을 손에서 내려놓고 안식하는 날이라는 의미와 함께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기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라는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그 주일날도 저희는 주일부터 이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일이 첫날 이게 시작하는 날인데요. 오늘과 정말 이 말씀 가운데 우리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지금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래 안식일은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쉼을 가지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을 즐기시고 기뻐하신 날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 첫 번째 안식일이었고, 이 세상은 안식일 다음 날부터 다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아름답고 조화롭게 움직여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안식 후 첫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기 시작하셨던 그날 부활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 이전까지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물론 무덤에 계셨습니다. 주검이 되어 거기 누워 계셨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끝이 아니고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3일 동안 예수님께서는 죽음과 전쟁을 벌이며 그 죽음을 정복하고 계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심으로써 죽음을 죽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까지 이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들을 비롯한, 우리 믿는 사람들을 비롯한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들을 부패와 불행으로 몰아넣는 통제 불가능한 폭군이었습니다. 그러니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은 이제 죽음의 횡포는 끝이 났고 이 세상을 생명과 빛으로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새로운 통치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는 포고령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안식 후 첫날 부활절 새벽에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습니까? 여러분 가슴속에 있는 주님은 부활하셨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안식 후 첫날 부활절 새벽에 죽음과 어둠 아래서 신음하고 죽어가던 이 세상이 이제 우리 주님이 빛과 생명으로 다스리는 세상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진실로 그것을 믿고 계십니까? 사실 우리 눈에 보기에는요, 그렇지 않은 것 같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19 사태와 같이 안타까운 생명들이 죽음 앞에 힘없이 쓰러져 가고 사람들이 죽음과 질병의 공포에 갇혀있는 모습을 보노라면 그 사실이 잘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과 이 세상을 빛과 생명으로 다스리시는 우리 주님의 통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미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이 부활절 새벽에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들을 때에 부활의 능력과 확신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오늘 본문 말씀에 읽었던 것처럼 막달라 마리아는요, 다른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누워 계신 무덤으로 갔습니다. 아마도 마리아는 율법이 허락하는 한 가장 이른 시간에 길을 나섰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지난 3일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것이 금요일, 그러니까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에 오후 늦은 시간이어서 그동안 예수님의 무덤에 한 차례도 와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안식 후 첫날 꼭두새벽에 길을 나섰고 그렇게 예수님이 계신 무덤으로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거기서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무덤을 지켜야 할 로마 병사들은 한 사람도 없고 무덤 입구를 막고 있어야 할 큰 돌이 저만치 굴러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의 발걸음이 얼어붙었습니다. 그 광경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곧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는 뜻인데 그럴 사람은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밖에 없었습니다. 마리아는 마음이 다급해졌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해를 가할 것이 분명했는데 자기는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된 것은 물론이고 예수님의 무덤에도 찾아갈 수 없게 되었다고 생각하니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한달음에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다른 제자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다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라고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습니다. 큰 충격을 받기는 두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두 사람은 그저 무덤을 향해 뛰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가 나이가 더 많거나 뚱뚱해서 그랬었던지 출발은 같이 했지만 다른 제자가 무덤에 먼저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그 제자는 무덤 입구 쪽에 놓여있는 수의를 보고는 더 이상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자기 눈으로 확인하기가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 제자가 머뭇거리고 있는 동안에 베드로가 도착했습니다. 베드로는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한달음에 무덤 속으로 뛰어들어갔고 거기서 다른 제자가 보았던 수의와 더 안쪽에 가지런하게 개어있는 예수님의 머리를 쌌던 수건도 보았습니다. 다른 제자는 그제서야 용기를 내었고 용기를 내서 무덤 속으로 들어갔는데 성경은 그렇게 해서 그 제자도 보고 믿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뒤에다가 왜냐하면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라는 약간은 알쏭달쏭한 설명을 붙이면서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맨 처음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세 사람에 대한 이야기의 앞쪽 절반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 그리고 대개 요한 자신이라고 생각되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 이렇게 세 사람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처음으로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이 세 사람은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보다도 영광스러운 광경을 목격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 사람 중에서 거기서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는 뒤쪽 이야기를 살필 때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고요. 먼저 베드로와 다른 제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에 대한 두 사람의 경험은 대동소이합니다. 시간 차이만 있을 뿐 두 사람이 본 것이 똑같았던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무덤 안에서 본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누워 계셨던 자리의 머리맡과 발치에 놓여 있었던 예수님의 수의와 예수님의 머리를 감았던 수건이 그것이었는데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두 개의 천조각은 사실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분명한 증거로 그 자리에 놓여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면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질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생각했던 것처럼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거나 아니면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상식적으로 본다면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당연히 첫 번째 경우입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보다는 시체를 도둑맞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무덤 속에 있던 수의와 수건은 전혀 설명이 안 됩니다. 이 세상에 시체를 훔쳐가면서 수의와 머리를 싼 수건을 벗기고 시체를 훔쳐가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심지어 수의와 머리 수건은 아무데나 되는 대로 던져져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머리맡과 발치에 곱게 놓여 있었는데요. 이 세상에 아무도 몰래 급하게 시체를 그것도 알몸죄로 도둑질 해가면서 수의를 그렇게 곱게 정돈해 놓고 가는 사람이 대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무덤 속에 남아있던 수의와 수건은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맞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말해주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한숨 잘 자고 일어난 사람이 이부자리를 정돈하듯이 그것을 사용했던 장본인이 그렇게 해놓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다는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하지만 두 제자는 그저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맞았다고만 생각했을 뿐 다른 가능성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8절 말씀은요, 다른 제자가 보고 믿었다, 보고 믿었다고 말하는데 이 보고 믿었다는 말은 대충 추측으로 막연하게 믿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분명한 증거를 가지고 확실하게 믿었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보고 믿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 제자는 도대체 무엇을 그렇게 분명히 보고 무엇을 그렇게 확실하게 믿게 되었던 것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일까요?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냐하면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라는 구절 말씀을 설명할 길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다른 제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분명한 증거를 두 가지씩이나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자리만을 확실하게 보았을 뿐, 그래서 그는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확실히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먼저 무덤에 들어간 베드로처럼 말입니다. 일이 이렇게 된 이유는 9절 말씀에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9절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9절 말씀이 제자들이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이 아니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몰랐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9절이 말하는 성경은 구체적으로 말하면 시편 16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시편 16편은 다윗이 신실하고 의롭게 살아가려고 하다가 심한 고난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와 고백을 담고 있는데요. 그는 밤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다윗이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드디어 자신의 모든 불안함과 두려움을 잠재울 수 있는 하나님의 든든한 약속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스올은 기본적으로 무덤을 말합니다. 그리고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신다라는 말은 그대로 옮기면 주의 거룩한 자가 썩음을 보지 않게 하신다라는 말이 되고요. 그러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는 그 시체가 무덤에 영원히 버려지지 않고 그래서 썩지 않게 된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약속을 붙들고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통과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죽은 후에 영원히 무덤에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체는 썩어 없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되었죠. 그러면 하나님의 이 약속은 헛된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사실 이 약속은 애초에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고 약속이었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는 다윗을 비롯한 모든 신실한 성도들에게도 해당될 약속이었지만 이 약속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을 수는 있어도 그 시신이 영원히 무덤에 버려져 썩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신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반드시 부활하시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두 제자들은 이 말씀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확실한 증거들을 보았으면서도 다시 자기 집으로 깊은 절망과 슬픔을 안고 있던 곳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두 사람이 시편의 말씀을 알고 있었다면 두 사람은 이런 식으로 반응했을 리 없습니다. 그랬다면 그들은 그 빈 무덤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확실한 증거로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이제 막달라 마리아의 경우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실 막달라 마리아야말로 최고의 특권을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을 가장 먼저 보았고요. 그런 마리아의 입에서 제일 먼저 터져나온 것은 기쁨의 환호성이 아니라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가다가 어디다 두었는지 모르겠다, 어디다 두었는지 모르겠다라는 절망과 슬픔의 탄식이었습니다. 마리아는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린 다음에도 예수님의 무덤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무덤 속을 들여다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리아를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주셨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천사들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고 그게 천사일 수도 있다는 것조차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천사들은 마리아에게 어찌하여 우느냐라고 물었지만 아시다시피 이것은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드러운 꾸지람이었습니다. 그들은 마리아에게 지금은 전혀 슬퍼할 때가 아닌데도 내가 슬퍼하는 것은 예수님을 죽은 분으로만 여기고 있고 그래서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 이제는 슬픔을 거두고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천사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전에 두 제자에게 했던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그때 마리아의 뒤쪽에서 인기척이 났고 마리아는 뒤를 돌아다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는 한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렇지만 마리아는 자기 앞에 서 있는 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저 동산지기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으시는 예수님께 도리어 당신이 주님의 시신을 옮겼거든 알려달라라고, 그러면 내가 시신을 모셔가겠다고 부탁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마리아가 처음 예수님의 무덤으로 갈 때부터 바랬던 것이었으니까요. 그때 예수님은 마리아야 라고 마리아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한마디가 예수님의 죽음에 묶여있고 무덤 속에 갇혀있던 마리아의 영혼을 깨어놓았고, 그래서 마리아도 라보니어 라보니어라는 친숙한 언어로 다시 사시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뵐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갔던 이야기는 두 제자의 이야기와는 다른 결말로 끝을 맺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두 이야기를 들려주시려는 교훈은 똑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귀에 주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를 붙드는 어둠과 절망, 슬픔 같은 것들에게 붙들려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든 믿음과 소망의 증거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분명한 증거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거기서 얻은 것은 절망과 슬픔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야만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자기 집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도 그랬습니다. 그는 두 사람보다 더 놀라운 증거들을 눈앞에 두고서도 계속해서 같은 말만 반복했습니다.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그런데 나는 그들이 어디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는지조차 모른다고, 혹시 당신이 가져갔으면 내가 모셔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의 언저리, 그리고 그 죽음이 가져다 준 절망과 슬픔의 주변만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마리아의 귀에 예수님 말씀이 들려오고 그것이 자기의 양을 부르는 선한 목자의 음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마리아는 슬픔과 절망의 사슬을 끊어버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기쁨으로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달려가 내가 주를 보았다고 증거하는 부활의 참된 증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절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현장과 우리 유튜브로 예배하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정말 부활하셨다고 확신할 수 있길 원합니다. 역사가 증명하고 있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고 또 예수님은 이 부활을 만천하에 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부활의 감격을 누렸다면 이 부활의 감격을 누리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의 부활의 정말로 확실한 감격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절 새벽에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 영광스러운 부활이 정말로 우리가 믿어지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믿지 못하고 있는데 그 믿지 못한 사람들을 그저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는 오늘 귀한 부활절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